네, 오늘 본문은 아가 마지막 장 8장 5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. 이 아가는 표면적으로 솔로몬 왕과 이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. 하나님의 그 사랑을 비유적으로 드러내는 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묵상한 이 아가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. 전반부 1장부터 5장 1절까지 그 결혼 전의 사랑 이야기고, 이 결혼 이후 후반부로 나눠집니다. 5장 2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 결혼 이후에 그 사랑이 어떻게 성숙해져 가는지 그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마지막 장면, 그 사랑의 절정, 그 결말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결과는 해피엔딩입니다. 하지만 이 해피엔딩은 단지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. 여기엔 그 하나님의 마음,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. 이 본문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그 시작은 술람미 여인의 부모님 집을 그 방문하는 솔로몬 부부의 모습과 술람미 여인과의 처음 사랑을 나눴던 그 시절에 대한 솔로몬의 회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6절에서 7절은 그 남편에게 항상 자신과 가까운 곳에 머물기를 바라며 자신을 귀하게 여겨줄 것을 요청합니다. 이를 사랑이 가지고 있는 그 열정과 강력한 힘, 영원 불면의 속성, 여기에 빗대어 잠언 형식으로 노래하는 술람미 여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계속해서 과거 술람미 여인들의 그 오빠들이 그 어린 동생으로 인한 염려와 그녀에 대한 그 보호의지를 밝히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으며, 술람미 여인이 오빠들의 염려와는 달리 남편 보기에 사랑받는 자로 순결하게 성장한 것과 그 솔로몬의 풍요로움을 누리며 즐거워하는 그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13절, 14절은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함께 사랑을 노래하는 모습으로 아가서가 마무리됩니다. 지금까지 묵상 아가서, 앞서 얘기했듯이 사랑은 그 표면적으로 인간적인 사랑을 노래하지만 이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깨닫게 만들며 더불어 성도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따라야 하는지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이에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 하나님의 사랑은 한계를 뛰어넘습니다.
오늘 6절 말씀인데 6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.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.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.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. 이 말씀은 단순한 그 연인의 고백이 아닙니다. 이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묘사하는 표현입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. 성도 여러분, 죽음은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절대적인 한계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죽음을 넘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. 그 사랑의 절정이자 결과는 바로 십자가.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그 희생. 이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언약이고 생명을 건 헌신입니다. 이는 곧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는 뜻이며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한 은혜가 바로 그런 사랑이라는 것입니다. 또한 이 사랑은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. 이 사랑의 불길은 많은 물도 끄지 못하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한다. 하나님의 사랑은 일시적인 그런 감정이 아니라 영원하고 불변한 진리의 불길입니다. 한마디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며 그 사랑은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죽음조차 극복하게 만드는 언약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은 그 한계를 뛰어넘습니다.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처럼 크고 놀라운 사랑이 우리에게 계속 주어질 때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. 사랑받는 자들이 보여주는 잘못된 모습이 있습니다. 바로 그 사랑을 당연시 여기는 것입니다. 사람은 반복되는 사랑과 은혜에 쉽게 익숙해집니다. 그 익숙해진 사랑과 은혜는 어느덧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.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사실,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그 사실, 그것이 더 이상 감격이 아니라 감동이 아니라 상식처럼 지식으로 여겨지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랑의 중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.
바로 이것이 한계를 뛰어넘는 그 하나님 사랑을 받는 자들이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. 무슨 말입니까? 당연해 보이는 사랑이지만 사랑받는 자는 그 사랑을 당연하다고 여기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 당연함에 취할 경우 처음 그 사랑을 잊게 됩니다. 그 사랑을 잊은 자는 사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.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의 그 사랑은 완전하고 무결하지만 그 사랑받는 자는 인간인 우리는 흠이 많고 연약하다는 것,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. 그토록 강한 사랑, 감당하지 못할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당연시 여기는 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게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처음 그 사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. 처음 그 사랑을 잃어버렸다. 이 대목 익숙하지 않습니까? 그 사랑을 잊고 처음 그 사랑을 잃어버린다. 이는 단지 오늘날 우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. 요한계시록 2장 4절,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십니다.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. 에베소 교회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. 주님이 말씀하십니다. 너의 그 처음 사랑을 버렸다. 에베소 교회는 그 바울이 세운 교회로 성경적으로 매우 바른 교회였습니다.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거짓된 것을 드러낸 것과 내 이름을 위하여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. 주님은 많은 부분을 칭찬합니다. 하지만 그 단 한 가지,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십니다. 그들은 바르게 살았지만 사랑 없이 살았습니다. 그 사랑이 감격이 아니라 습관이 되었고 그 순간 그들은 주님의 책망을 받습니다. 그런데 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다는 것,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일까? 바르게 말씀대로 살면 되지 않을까? 성도 여러분, 이 하나님과의 사랑은 단지 느낌이 아니라 실질적인 관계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잊고 당연하게 여기면 결국 그 사랑은 우리의 삶에서 점점 희미해집니다. 이로 인해 관계가 소홀해지고 관계가 멀어지면 그 신앙은 형식적으로 변합니다. 그리고 이때 문제가 발생합니다. 6절 말씀인데 6절 말씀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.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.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.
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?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말하면서 동시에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다. 이런 표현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? 우리가 사랑에 관하여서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, 끝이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랑은 질투를 품고 있습니다. 사랑의 요소에는 그 질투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도 그 사랑으로 질투하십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 속에 포함된 질투란 무엇일까? 출애굽기 33장 14절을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. 여호와는 질투라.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. 하나님이 왜 질투하십니까? 하나님은 이 사랑받는 자들의 그 전심, 온전한 모든 것을 요구하십니다. 만약 그 사랑이 분산되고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긴다? 하나님은 질투하십니다. 하나님 그 반푼이 사랑에 만족하지 않으십니다. 그 사랑의 크기에 상관없이 전심으로 온전한 사랑을 원하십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택한 백성이 세상의 우상이나 욕망이 아닌 오직 하나님 당신만을 사랑하길 원하십니다. 하나님의 이 질투는 인간적인 소유욕이 아닙니다. 그것은 언약에 기반한 그 사랑입니다. 자신의 피값으로 사신 이 백성, 이 백성들이 다른 것을 섬긴다? 하나님은 그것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이러한 질투에 대한 결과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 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 민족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증명된 사실입니다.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, 하나님의 기적, 사랑, 돌보심, 보호함 모든 것을 겪어보았습니다. 그러면서 그들은 금송아지를 섬겼으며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. 그렇게 사랑이 식자 그들에게 죄가 찾아왔고 그 죄로 인해 징계와 심판이 따랐습니다. 그 징계와 심판으로 인해 광야에서 수없이 많은 이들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. 이는 단순한 역사적인 사실이 아닙니다. 사랑받는 자가 끝까지 그 사랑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예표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아가서 마지막을 통해 사랑의 절정과 행복한 결말을 보면서 동시에 이 경고의 목소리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.
성도 여러분, 오늘 본문 아가서는 이렇게 끝납니다. 14절 말씀인데 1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. 내 사랑하는 자야, 너는 빨리 달리라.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. 사랑하는 자야, 너는 빨리 달리라. 분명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사랑의 결과는 해피엔딩이 맞습니다. 그런데 이런 해피엔딩은 끝까지 가야 해피엔딩입니다. 그 사랑받는 그 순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. 사랑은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그 끝을 향해 함께 달려가야 할 여정이라는 것입니다. 이 아가서의 마지막은 이 성숙한 사랑으로 마무리되지만 그 사랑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야 완성이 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 처음의 은혜와 그 처음의 설레임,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, 지속적인 헌신과 기억이라는 것입니다. 이에 사랑받는 자로서 오늘날 우리는 세 가지 태도를 잊으면 안 됩니다. 감사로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. 처음 받았던 그 사랑의 감격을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. 매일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. 습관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을 가지고 꼭 나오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매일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아야 됩니다. 매 순간 새롭게 은혜가 주어지고 있습니다. 익숙함에 이 은혜를 잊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사랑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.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순종 가운데 그 사랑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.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어느 위치에 서는지 그 위치입니다. 더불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그 질투를 우리는 깨닫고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. 하나님은 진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근데 그만큼 질투도 진심이고 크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오늘 이 아가서 마지막 장면에서 보여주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그 사랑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. 해피엔딩은 끝까지 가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 열매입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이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 아가서 마지막 말씀을 통해 한계를 넘어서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. 그러나 그 사랑을 너무 쉽게 당연하게 여겼던 우리의 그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.
아버지 하나님, 우리를 하여금 그 사랑 앞에 다시 서게 하시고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끝까지 그 사랑을 지키며 달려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이 되도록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